이거 잘라, 이거 잘라야겠다.
아, 이거 자르고, 아, 이거 얘기하면은 왜 회사가 나와. 밥 먹으면서 회사 썰 푼다.
술을 마시고 여기서 안주를 고르래. 피자 없나? 어, 피자 있네.
일단 조각 피자, 조각 피자로
담백한 거부터 해가지고.
이거 먹고 질문에 답을 해야 돼요. 공대생에게 영어가 중요한가요? 다, 다른 언어를 할 줄 안다면 좋은가요? 다른 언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이제 영어를 비즈니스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하세요.
공대생에게 영어는 한국말보다 중요하다. 어차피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laughs> 아, 그러네. 아, 이게, 이게 더 낫네.
공대생에게 영어는 한국어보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아, 맞아. 그거네, 그거네.
근데 공대, 공대생들이 또 좀 약간 잘못된 게 <clears throat> 막
뭐가 잘못, <laughs> 공대생이 뭐가, 공대생이 왜 뭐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막 토익, 토스, 오픽 공부 열심히 하잖아. 근데 그거 회사 가면 아무 쓸모짝이 없잖아. 약간 전공서적 원문으로 본 게 오히려 돈 더 많이 될 거 아니야. 따지고 보면.
영어 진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좀 약간 기술가 자료 같은 거를 볼 때, 그러니까 논문, 논문만 보더라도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영문 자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한국 자료는 또 없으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영어를 잘하면 좀 정보에 대한 접근 가능성이 있으니까 또 좋고,
우리나라 말로 설명해 놓은 기술 자료 자체가 다 엉망이잖아. 영어 표현이 다 정확하잖아. 영어로 확실히 말하는 것도 많고.
일단은 윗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저희라도 이제 영어를 좀 해야 그 사람들이 편하죠.
구시대, 기성세대 뭐 한 칠공팔공 다 영어 못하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이제 뭐 영어 메일 온 거 있으면 번역해서 이제 아, 부장님 <laughs> 어, 요런 내용으로 메일이 왔습니다 라고 한번 해석해줘야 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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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온 메일은 읽지도 않아.
맞아, 맞아.
나중에 우리가 가서 요약해줘야 되고.
네, 저는 저는 다 읽을 줄 알았는데 한번 요약해서 주니까 그거 가지고 회의를 열더라고요. 아, 이게 이 내용이었냐 그러면서. 일단 업무에 있어서는 좀 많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고요. 지금 뭐 다른 언어는 약간 그런 협력업체를 개발을 할 때, 네, 인건비 싸고 뭐 그런 데 있어서 좀 중국 쪽을 많이 컨택을 하는데 개발자가 연락할 일은 별로 없거든요. 개발자한테는 영어가 더 중요하고, 왜냐면은 그런 좀 하이테크 가진 기술 회사들이 뭐 미국이나 독일 이쪽이니까 얘네 다 영어를 쓰는 거니까 좀 어, 개발자들한테 영어가 필요하고, 오히려 다른 언어 같은 경우는 좀 구매나 마케팅이나 아니면 생지나 이런 쪽이 좀 중국어나 개발도상국 언어를 배워놓는 게 그쪽 분야에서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영어를 잘하면 진짜 메리트가 있고, 어, 예를 들면은 뭐 개발 쪽 그런 지식이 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영어가 이십 퍼센트인 사람보다는 똑같은 개발 직군에 있어도 엔지니어링적 역량이 떨어져도 영어를 잘하면은 그 사람이 좀 더 뭐 돋보이고, 왜냐면 커뮤니케이션이 일단 되니까 뭘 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아니까.
다음 거 갈까?
후임이 된 너에게 해, 해주는 앞날 이야기는 연구소라는 것 자체가 음, 그렇게 막 나이브한 곳은 아니어서 어쨌든 계속 성과를 내야 되고 학교에 있을 때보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연구개발이 정말 다양해가지고 진짜 선행 연구하는 사람이 있고, 하는 팀이 있고 그냥 어, 어떤 이슈 해결하는 팀이 있고,
그다음에 뭐 공장에서 이제 양산을 하기 위해서 그걸 설계하는 이제 엔지니어가 있단 말이지.
선행 연구, 그 다음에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involve 된 사람들, 그리고 involve 된 다음에 양산을 관리하는, 양산에서 나온 이슈를 해결하는 팀. 전쟁으로 치면은 처음에 가서 이제 막 척후병들이 있고 진짜 전투를 하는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전투 다 끝난 다음에 쓰레기 주, 줍는 애들이 있는 거죠. 예. 이게 좀 전공에 따라서 좀 다른데 뭘 정- 공부하고 근데 그 공부한 거를 개발실에 와서 어떤 일을 하느냐에 좀 따라 좀 진짜 다른데, 전전은 확실히 약간 음, 전기전자를 공부했다 아니면 전기 쪽 공부했다 그러면은 좀 더 머리로 쓰는 게 많고, 어쨌든 안 보이는 거를, 전기라는 안 보이는 거를 좀 하게 되고, 약간 그런 회로 설계나 그런 것들은 좀 머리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면은 머리는 아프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자기가 머리만 있으면 좀 성과가 있는 게 많고, 그리고 일단 사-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화공은 화공은 좀 더 이런 플랜트 좀 더 큰 쪽으로 일해가지고 뭐 기계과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고, 기계과를 전공하고 연구개발에 오면은 진짜 노가다를 그냥 각오하고 와야 돼. 각오하고.
약간 군인으로 따지면
제가 공병 나왔거든요. 공병 나왔는데 <laughs> 딱 그거예요. 노가다의 전문적인 그런 게 기계과. 일단 신입사원한테 바라는 그런 게 너무 가혹할 수도 있는데 와서 뭘 해보겠다라는 생각은 하되 하는 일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좀, 그거 하려면 좀 기다려야죠. 이게
신입사원은 뭔가를 할 수 없지.
생각을 해보면은 진짜 남들 하기 귀찮은 걸 해야 돼요. 그걸 그게 신입사원들이 하는 역할이고.
신입사원한테 원하는 건 일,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일을 바라보는 태도.
태도가 중요하다.
대답할 때 네 잘하고 <laughs> 누구누구씨 네! <laughs> 요 정도? 뭐 그쵸. 일단 신입사원한테 바라는 그런 게 어, 귀찮은 일을 해주기를 바라거든요. 보통 이 사람이 와가지고 뭔가, 아니 신입사원이 뭐 이렇게 어떤 회사에 왔어, 어떤 조직에 왔어. 그런 그래서 이 사람이 막 어, 나 그 학교에서 배운 지식 가지고 내가 뭘 개발을 해, 이런 거를 절대 안 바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처음에 와서 해야 될 거는 진짜 허드렛 일, 그런 걸 해주기를 바라고 그런 걸 시키고.
그 수직 구조나 이런 거 많잖아. 개발 쪽은 약간.
좀 수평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잖아.
근데 그 회사에서 하는 거 보면은 <laughs> 그렇게 수직적이진 않아 보이는데. <laughs> 딴 데 가서 그렇게 말하면 진짜 빰 맞아요.
아, 진짜.
예를 들어서 전기공학과야.
네.
이런 설계를 해본 거야. 전자기 설계를 해본 친구야, 대학교 때. 근데 어차피 이제 입사해봤자 이 친구한테 그거 안 시킨단 말이지. 자괴감이 들 거야. 뭐 자기가 아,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뭐 올림피아드 상 타가지고 저기 뭐 전기 학회 동아리 회장이었는데. 음. 근데 어차피 그런 자괴감은 무조건 어느 어느 회사를 가든 들고.
엔지니어로 있으면은 커리어 패스는 굉장히 다양해요. 예를 들어 뭐 구매로 갈 수 있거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조금 하다가 어 나는 그냥 구매로 갈래, 아니면 나 영업으로 갈래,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실제로 보더라도 엔지니어 출신의 품질 마케팅은 있어도 품질 마케팅 출신의 연구개발을 하는 애는 없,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난이도가 이 위에서 아래로는 떨어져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엔지니어로 입사를 하게 돼서 어느 정도 일을 하면은 이제 커리어 패스는 이제 원하는 만큼 다양하다, 뭐 이런 거는 좀.
기계공학 출신의 전기공학 석박사 혹은 기, 전기공학 출신의 경영 석박사, 이런 사람들이 잘 나가긴 하는데.
아, 그러면 베스트죠. 커리어 패스는 엔지니어로 오면은 그 회사에서는 어디든 갈 수 있고 가는 것도 쉽고 능력만 있으면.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갑자기 그냥 인사팀 간다 하면은 막 회사에서도 장난 아니야, 장난 성대네 이러겠죠. 근데 만약에 자격증을 하나 들고 가, 노무사 자격증을 따서 아, 저 이제 인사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정말 쉽게 되는데 이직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좀 쉽고.
깡패지, 깡패. 아, 잠깐만, 밝은 얘기 하나만. 그럼 밝은 얘기 하나만. 밝은 얘기 하나만.
아, 그 얘기가 그러니까 그래도 돈은 줘요, 그래도. <laughs> 그 돈 따박따박 나오는.
잘 나와, 그래, 잘 나와.
근데 연구소는 그래도 좀 많이 뽑기도 하고.
잘 안 잘려.
아, 맞아요. 잘 안 짜, 잘 안 짜요. 웬만, 그러니까 뭐 연구소를 뭐 잘 자른다 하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권고사직 잘 안 나오고.
이거를 자르는 순간 회사는 미래를 포기한 거기 때문에
연구개발 자르면 회사는 이제 없는 거지.
웬만하면은 연구개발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머리가 있으면은 안고 간다.
버티기만 하면 되지.
공무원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 공무원 정도는 된다. 어느 정도 성과가 있고 자기가 이런 뭘 하려고 하면은. 협업이 엄청 많다던데 진짜인가요? 아, 협업 빼면 시체죠, 진짜.
모든 회사가 면접 볼 때도 그렇고 거의 집착을 하면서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팀워크를 발휘해서 본인이 거기서 무슨 역할을 했냐. 이거 너무 단골 질문인데, 아, 엄청나죠, 이 협업은 정말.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면접 가서 이 질문을 받았어. 아... 협업을 했던 경험이 있을까요? 본인이 무슨 역할을 했느냐. 이거 되게 많이 받잖아. 아, 뻘짓하잖아 맨날. 아, 저는 제가 리더로서 중재 역할을 하고요. 어, 갈등을 조정했어요. 이런 뻘소리 하잖아.
그러니까 면접을 볼 때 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일 차 면접은 보통 한 과장급? 진짜 실무자들이 들어오고 이 차 면접에서는 좀 임원들이 들어오는데 똑같은 질문을 받아도 일 차 면접과 이 차 면접의 대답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과차장급, 그러니까 일을 막 실제로 주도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뭐 협업 해가지고 아 뭐 제가 주도해가지고 뭘 했습니다. 너는 일을 하려고 뽑은 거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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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너는 너는 일을 어 주도는 내가 할 거고 너는 일을 해야지. 너는 일을 해야지. 이런 그런 목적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그 일 차 면접 가서 뭐 제가 리더 리더는 그분들이고 너는 일을 하려고 뽑히는 거니까 리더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노동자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야지. 노동자의 입장에서.
회사를 들어갈 때 협업이라 하면 아 나는 개같이 일 잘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거라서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술자리로 치면은 거기서 막 내가 주도적으로 무슨 말을 잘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뭐 분위기를 주도했다 이게 아니라 거기 돈 걷고 <laughs> 돈 걷고 어, 잡일하고 그 세팅 다 해주고 테이블 옮겨주고 앞에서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고 그런 사람을 뽑는 게 낫지.
잡일 많이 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얘기하면 이제 보는 사람들이 저 새끼들 어디서 일하고 있는 새끼야
어디서 일하는 거야?
<laughs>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백 대 기업이 다 그렇다고.
맞아. 협업, 협업의 기본은 진짜 희생정신이에요. 희생정신. 협업의 기본은 희생정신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하고 싶네요.
겸손이라고 차라리 겸손?
겸손? 근데 협업을 할 때 진짜 준비를 많이 해야, 해야 되고
그 사람 성격도 알아야 되고 평소 말투도 알아야 되고 힘들지.
협업은 진짜 많죠. 설계를 할 때 고려해야 될 변수가 너무 많아서 혼자서 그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인데 어, 어떤 같은 거를 바- 뭐 개발을 하더라도 일 년 만에 해오는 회사가 있고 육 개월 만에 해오는 회사가 있고 삼 개월 만에 해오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당연히 삼 개월 만에 개발하는 사람들 좋아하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빨리빨리 해오라는 거를 굉장히 강요를 하는데 그게 경쟁력이니까. 근데 그런 거를 빠르게 처리해야 되는데 혼자서 못 하잖아요, 이거를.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반영이 되는 거여서 혼자 이걸 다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그냥 사업하는 게 맞고 어, 혼자 뭘 설계를 한다? 혼자서 주체적으로는 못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학생들한테 얘기를 한다면 쓸데없는 선배들이랑 학교 끝나고 술 먹지 말고
<laughs> 아유, 뭐 학생 때부터 협업을 잘해야 돼. 이상한 술 마시는 선배들 만나지 말고 술 사줘야 되는 사람 또 만나면 안 돼. 대학생 때 협업이라면 미팅밖에 생각이 안 나네. 미팅이 약간 그 멤버가 있잖아.
미팅도 약간 협업 사 대 사, 사 대 사로 나.
멤버가 <laughs> 사 대 네 명이면 얼굴을 담당하는 애 있고 입 터는 사람이 있고 중간에 그냥 보통 그냥 평범한 사람이 있고 예, 중립자에 그다음 탱커 한 명 있단 말이야.
어, 이천 사람이 있고. 중립자, 중립자, 이거 정리해주는 사람.
탱커.
탱커, 폭탄 제거반, 어, 탱커 한 명 있지.
그 사람 또 술도 잘 마셔. 회- 회사는 어, 그냥 탱커, 탱커, <laughs> 탱커,
음.
탱탱탱탱.
탱커, 탱커, 그지?
사탱.
보통 해가지고 내가 보통 보통인 <laughs> 경우가 되게 많지. 그래서 이걸 아 이걸 어떻게 캐리해야 되지? 그래서 <laughs> 난감한 경우가 많은데 어,
보통만 가면 돼. 그냥 대학교 때도 보통이고 회사에서도 좀 보통만 가면 뭐 협업하는데 문제 없지.
협업이 다예요. 협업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뭐 전기전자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천재가 뭐 다 모여서 할 수 있지만 이- 특히 기계나 이런 좀 경험이 필요한 그런 분야에서는 한 명의 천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사람 이쪽에서 일을 할수록 협업이 엄청 많이 필요하고, 협업이 뭐 어떤 식으로 많냐면은 그냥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냥 어떤 과제가 있을 때 혼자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뭐 자기가 과제를 캐리한다거나. 회사에서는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고 프로젝트도 너무 많아서 혼자서는 정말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서 내에서 내 팀에서도 협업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그러면 뭐 연구개발이라 하면 연구개발할 때 음, 우리가 뭘 만들고 싶은데 그걸 만드는 거를 개발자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뭐 어떤 장비를 써야 된다거나 그러면 그럴 때는 좀 오퍼레이터 분들한테 좀 부탁을 하기도 해야 되고, 음, 그런 부분에서 좀 협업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품질이랑 협업을 할 때 품질이 모르는 거를 우리가 태워주고 결정해주는 경우가 많고, 재료를 선정을 해서 구매를 해야 되는 구매팀도 제품이나 기술을 잘 모르니까 연구개발자들이 다 결정을 해줘야 되는 일도 많고, 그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협업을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개발 이거 문제 없다며, 개발 니네가 이거 팔 수 있다며, 약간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발이 다 덤탱이를 쓴다.
음, 그래도 아까 말했듯이 잘리진 않는다. 음. 잘리진 않는다. <laughs> 어쨌든.